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세암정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또 질문을 드릴 건데 네네. 왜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뭐 사업하시는 분이, 뭐 남자이신 분이 이렇게 선생님네 오시거나 아니면 위대한 뭐 이렇게 열심히 비시거나 예. 근데 또그 반대로 어떻게 보면은 사업은 이 남자분께서 나가서 하고 계신데 예. 사업하시는 본인이 아닌 집 안에서. 배우자 되시는 분이 열심히 또 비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 많죠 예. 이거를 빌고 안 빌고의 차이, 차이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안주인 네. 그죠 우리가 안땅 네. 안땅에서 어떤 빌고 닦는 어떤 그런 공덕으로 이제 이렇게 지금 볼수 있는데 네. 참 정말 우리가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또 보지만은 네. 참 없는 집에 시집 와서 네. 어, 남편분도 고생하시지만 여자분도 고생 고생을 하시면서 집안을 일으키시는데, 근데 어떤 경우에는 참 둘이서 아무리 노력을 하고 돈을 벌긴 벌었는데 어디로 간지 없어요. 이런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래서 두 사람이 참한 20년씩, 30년씩 팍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어떤 경우 식당을 하든. 근데 이제 정말 우리 이 안주인, 안땅에서의 어떤 그런 노릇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특히나 이 제사문화 굉장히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제사를 안 지시는 분들한테 내가 억지로 뭐 그런 얘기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저는 어쩔 수 없이 신제자다 보니 우리나라의 제사 문화 굉장히 참 중요하다. 참 조상 대대로 지켜오는 어떤 우리나라의 문화이면서 의식이다. 그래서 가정이 어떤 그런 몫이 주어지면 참 그거를 작은 어떤 정성이라도. 이렇게 참 조그만한 상이라도, 네. 그거를 뭐 식구가 요즘 많지 않은데, 무엇 때문에 크게 벌려서 음식을 많이 하겠습니까? 네. 네. 간소하게라도 최선을 다해서 네. 네. 조상님께 네. 공덕을 하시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정말 그, 그 1년에 단한번 찾아오시는 조상님께 네. 소소한 기도 정성이라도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음. 어. 정말 제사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 우리 참, 1년에 단한 번, 어, 본인의 어떤 기재산날 이렇게 조상님들은 감흥해서 오시거든요. 오실 적에 참뭐 전부 다뭐잘 사는 집도 있겠지만 또 그냥 참 요렇게, 어, 요렇게 만만않이 살지 않는 어떤 그런 가정에 조상님이 이렇게 오시면은 아이고, 없는 살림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그래도 이래 장만했구나. 그리고 이 기재산날이 되면은 조상님들은 벌써 아이고 우리 집에 이렇게 전 냄새가 나는구나 찌집 냄새가 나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자손이 이렇게 그래도 제삿날이라고 이렇게 정성을 다해야 하는데 나는 무엇을 갖다 업어줄까 나는 무엇을 갖다가 보태줄까 조상님 마음이 부모님 마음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주인이 제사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그 조상님은 그 우리가 소소한 기도 정성을 이렇게 바쳤다 그러면은. 조상님께서는 거기에 천배백배, 만배 이상으로 돌려주십니다. 자손이 있다면은, 우리 자손 아직 그래 엄마 품에 있을 때는, 어, 그렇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사회로 나가고 또 크, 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 자손들을 위해서라도 조금 빌고 닦는 공덕, 안주인의 어떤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남편분이 동참하시면 더없이 좋으시고, 또 남편분은 바깥으로 다니다 보면은, 이것도 몰라요, 저것도 몰라요. 이런 경우도 있지만, 안 땅에서, 네. 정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식을 위해서 빌고 닦는 그 공덕, 네. 정말 네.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되었던, 사업이 되었던, 네. 또뭐 직업으로, 직장으로, 또 우리 자손들이 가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갈 적에, 엄마의 어떤 이 정성은, 아, 네. 그거에 천배, 백배, 만배 이상으로 신에서 보답해 주십니다. 예예 그래서 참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네. 조금 감흥이 가신다면은 네. 안땅에서 조금 빌고 닦는 공덕을 놓추지 않았으면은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